트롯 열풍은 어디까지 불까요? 미스트롯2의 인기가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시청률 고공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결승 진출자를 가리는 회차에서 시청률을 무려 30%를 돌파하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TV를 보는 시간이 많아진 만큼 야외 활동보다는 TV를 보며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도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러한 시청률에 화답이라도 하는 듯 매회 화제를 낳으면서 관심이 폭발적으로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클라이막스에 다가가고 있는 프로그램의 흐름에 맞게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온 미스트롯2 결승 진출자들은 누가 있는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미스트롯2 최근 방송에서는 준결승전 1라운드 미션이었던 레전드 미션의 나머지 무대와 2라운드 1 한국 대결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미스트롯2 결승 진출자를 걸러내는 최후의 7인 무대가 방영되었습니다. 특히 1-1 대결에서는 참가자가 승부를 볼 상대방을 지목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으며 선정 가능한 레전드 가수들의 노래는 김용임, 장윤정, 태진아 등이 있었고 곡을 선택해서 듀엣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일단 개인 무대가 아니기 때문에 팀원 간의 호흡이 중요했고 욕심을 내기보다는 화합을 통해서 최고의 곡을 뽑아낼 수 있도록 서로가 마음을 잘 맞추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었겠죠. 자신의 매력을 어필하면서 듀엣의 장점까지 이끌어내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참가자들 모두 신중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개인전이 아닌 팀전은 이기심을 잠시 내려놓고 팀의 승리를 위해서 최대한 집중해야 하며 경쟁 상대 역시 만만치 않은 후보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를 지켜보는 재미 또한 상당했습니다. 특히 라이벌 구도가 형성된 대결은 이목이 집중되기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자극적인 편성을 통해서 시청률을 만들어내야 하는 제작진 입장에서는 결승전 같은 준결승전을 만들어서 계속 이슈를 유지할 필요는 있었다고 봅니다. 치열한 대결 끝에 최종적으로 미스트롯2 결승 진출자 명단이 발표되었습니다. 1라운드 점수뿐만 아니라 2라운드 마스터 점수까지 더해져 2라운드 관객 점수를 더해 총점 계산으로 1위부터 7위까지만 미스트롯2 결승 진출자의 명단에 포함될 수 있었는데요. 탈락한 도전자들은 아쉽지만 이 정도 흥행성이라면 미스트롯3도 분명히 편성될 듯합니다.
그리고 지난 목요일에 있었던 1일 매치에서도 역시 이해하기 힘들었던 심사 결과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그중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김다현과 김태현의 어부바 노래에 대한 심사평이었는데요. 미스트롯2 심사단은 김태현 210, 김다현 90이라는 믿기 힘든 점수를 주었는데요. 누가 봐도 두 사람의 경연의 결과는 이와 같이 나올 수는 없는 결과인 듯하며 특히나 심사위원단 말고 관객 투표의 결과는 정반대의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경연에서 만일 관객 점수가 없었다면 김다현은 결승전 진출을 할 수 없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김태현은 미스트롯2에서 찾은 신생 루키이고 김다현은 어떻게 보면 미스트롯이나 TV조선에서 보면 굴러들어온 돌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일까요? 어쩌면 TV조선에서는 자신의 방송사에서 처음 발굴한 신인을 키워주고 싶은 마음이 큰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치 김태현을 밀어주기로 작당한 듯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 화도 나고 실망스럽기 그지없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어부바 작곡가인 정의송 씨 역시 시청자들의 입장과 같이 김다현의 점수에 불만을 표하고 있다고 하여 화제가 되고 있어요. 아래 내용은 어부바 작곡가인 정의송님이 이번 어부바 경연 심사평을 보고 한 이야기인데요. 이 노래는 누가 얼마큼 리듬을 잘 타고 가사가 지니고 있는 이미지를 잘 전달시키느냐의 승패가 달려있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만든 작곡가로서 저는 이 심사 결과에 어처구니가 없음을 넘어 비애를 느낍니다. 심지어 심사평에서 조영수 마스터 역시 리듬감과 전달력이 김다현이 더 뛰어나다고 평을 하기도 했죠. 왜냐하면 제가 보기엔 김다현이 더 리듬을 잘 탔고 가사의 이미지 역시 잘 전달했고 노래의 이해력 또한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박선주 역시 김다현의 리듬감에 칭찬을 하는 모습까지 보이는데요. 도대체 심사는 왜라며 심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고 평가를 하는 것입니까? 이 노래는 김다현에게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멜로디 선율과 느낌을 담고 있습니다. 맑고 명료한 목소리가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노래이기에 거칠고 두터운 소리로 노래하는 김태현 양에게는 다소 불리할 수밖에 어쩔 수 없는 구조적 맹점을 지니고 있는 노래입니다.
결과를 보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의 참가자들의 마음이 저도 이해가 가네요. 참가자들 입을 다물지 못하는 모습 저도 이 결과를 보고 그랬었죠. 그런데도 김태연 양이 210, 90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김다현을 이겼습니다. 제가 보기엔 리듬을 타는 것에서도 가사의 전달력에서도 노래의 이해력에서도 김다현 양에게 턱없이 뒤지는데도 말입니다. 저는 지금 김다현 양의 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노래를 작곡한 작곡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심사를 하는 것입니까? 마스터분들 각자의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지만 210, 90이라는 점수는 해도 해도 너무 하지 않은가요? 김태연 양이 무엇을 그리 잘해서 이토록 압도적으로 김다현 양을 이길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태연 양에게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준 마스터분들에게 유감의 뜻을 전합니다. 조영수 마스터는 김다현에게 칭찬은 다 하고 점수는 김태연에게 주고 있는 것도 이해가 안 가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들을 그대로 적어 올리신 듯 보이네요. 사실 이번 경연을 치른 두 사람이 모두 나이가 어린 어린이들이기에 태연 양이 혹시라도 상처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알고 보니 작곡가 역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네요. 물론 경연을 할 때 김태연도 못하지는 않았고 태연이 역시 퍼포먼스 부분 등에서도 재미있게 한 부분들이 많아 150, 150 정도면 이해가 가지만 정말 210, 90이라는 점수는 이해할 수 없는 점수라고 할 수밖에 없는 듯해요. 미스트롯2에서는 제발 더 이상의 재미를 위한 연출을 하지 말고 정말 공정한 심사를 하여 참가자들이 흘린 땀방울이 헛되게 하지 않게 방송을 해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큰데요. 얼마 전 타 방송사에서 국민투표까지 조장을 해서 아이돌들을 데뷔시킨 일이 있었는데요. 미스트롯2 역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면 국민투표 역시 공정하게 공개를 하는 것이 옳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제발 다음 주 결승전에서는 정말 공정한 심사로 더 이상의 자극적 연출은 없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맨날 여러분에게 김다현의 최신 소식들 업데이트해 주시겠습니다. 하루 종일 잘 지내고 같이 들어보자.